어, 지금 이 시간은 챕터 칠 음, 파트 이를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파트 이는 어, 챕터 식스에서 나왔던 alkene, alkene의 에이치비알이 어, electrophilic addition이 되어서 어, alkyl bromide가 product로 나오는 어, 그 반응을 조금 더 공부를 할 텐데요. 음, 챕터 육에서 나왔던 addition 반응하고 어, 지금부터 하게 되는 어, addition 반응 reagent는 동일해요. Double bond를 갖고 있는 alkene과 어, 에이치엑스 혹은 뭐 에이치비알, 에이치씨엘, 에이치아이 다 어, 에이치엑스에 포함이 될 텐데 어, product는 이제 알, alkyl halide가 되겠죠. 어, 하지만 챕터 칠에서는 어, double bond alkene의 두 개의 카본에 있는 치환기가 symmetric하지 않다는 것이죠. 어, 챕터 육에서는 symmetric한 alkene이었기 때문에 어, 에이치엑스에서 어, proton이 들어가는 카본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가 addition이 되는 카본, 어, 두 개의 카본의 위치가 어디로 들어가든지 어, product는 동일한 product가 나왔던 어, 그런 좀 어, 간단한 반응이라고 하면 어, 지금부터 소개하는 것은 어, alkene의 두 개의 카본의 치환기가 다르기 때문에 어, 두 개의 카본이 asymmetric한 어, 그런 특성을 갖게 돼요. 어, 그래서 어, 에이치엑스가 addition이 될 때 어, proton, hydrogen, 엑스 마이너스가 어느 카본에 각각 들어가는지 방향성이 정확하게 이론적으로 규명이 되어 있고 어, 그 방향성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하고 왜 그렇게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어, kinetic적인 측면 그리고 어, 관련된 그 이론을 어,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그냥 리뷰인데요. 음, electrophilic addition 반응을 어, 공부를 할 거고, 어, electrophile은 어, 에이치비알을 가지고 우리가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음, 어, nucleophile은 alkene에 있는 pi orbital이 되겠죠. 어, 그리고 intermediate로 carbocation이 만들어진다라고 했고, 어, transition state를 경유해서 첫 번째 스텝에서 어, 에이치비알로부터 leaving group으로 떨어져 나온 비알 bromo 마이너스 anion이 새로운 nucleophile로 어, 첫 번째 스텝에서 발생이 되는 것이고요. 어, 두 번째 스텝에서 더 빠른 속도로 비알 마이너스가 어, 카, alkene의 carbocation 쪽으로 addition이 되면 두 번째 반응이 빠른 속도로 어, 완료가 됨으로써 product는 어, alkyl bromide라는 product를 어, 이 반응에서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음, 자, 어, 자, 이런 경우는 이제 어, alkane이 어, 왼쪽은 치환기 methyl이 두 개가 있고 오른쪽 치환기가 없어요. 따라서 어, two methyl propane인 경우는 asymmetric한 그런 어, double bond를 갖고 있는 alkane이에요. 따라서 어, 이때 어, 에이치비알이라는 어, 그 electrophile이 있으면 어, protonation이 되는 카본하고 오른쪽 카본이죠. 그 다음에 첫 번째 반응에서 비알 마이너스로 어, 떨어져 나와서 새로운 nucleophile이 만들어진 게 addition이 되는 두 번째 단계에서 이 카본의 위치가 정확하게 어, 그 양쪽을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proton은 오른쪽 카본에, 치환기가 적은 쪽에, 그 다음에 비알 마이너스는 치환기가 많은 카본 쪽으로 addition이 되는 이런 방향성이 있다는 것이죠. 조금 더 설명을 어, 다음 페이지에서 하도록 할게요. 자, 에너지 다이어그램은 동일해요. 챕터 육이나 어, 출발 물질 alkane과 에이치비알 electrophile이 있고 어, 이제 어, reagent의 에너지 레벨 여기라고 보게 되면 에너지가 점점 어, transition state로 가까이 가면 갈수록 에너지가 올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높은 에너지가 어, 첫 번째 transition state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것이에요. 여기 첫 번째 transition state라 하면 어, 비알 마이너스가 떨어지기 바로 직전, 그리고 어, pi bond가 끊어지면서 carbocation이 만들어지면서 proton 이, 이 카본과 proton 간의 본드가 만들어지기 바로 직전 그 상태가 첫 번째 어, transition state가 어, 되는 것이죠. 어, 자, 그렇게 해서 음, carbocation이 이제 치환기가 많은 쪽에 만들어지고 나면 intermediate가 만들어지는 것이고, 그래서 여기 carbocation의 intermediate가 어, 만들어졌고, 여기, 여기까지가 첫 번째 스텝이에요. 어, 두 번째 스텝은 비알 마이너스가 여기 있는 carbocation의 addition이 되는 것이죠. 빠른 속도로 일어나게 돼요. 따라서 activation 에너지 값이 상대적으로 첫 번째 반응보다는 훨씬 적은 activation 에너지 레벨을 갖고 있는 것이죠. 금방 반응이 진행되겠죠. 최종 product는 좀 더 안정한, 즉 reagent보다 좀 더 안정한 tertiary butyl bromide라는 어, product를 얻게 되는 이런 two step에 대한 에너지 다이어그램이고요. 챕터 육이랑 뭐 같은 어, 패턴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자, 이제 어, <coughs> 에이치엑스는 뭐 에이치비알뿐만 아니라 에이치씨엘, H iodine 어, 이런 것들도 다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
어, 동일한 reagent 음, 투 methyl propane에 에이치씨엘을 반응을 시키게 되면 addition 반응이 일어나서 어, 치환기가 적은 쪽에 protonation이 먼저 되는 것이죠. 그 이야기는 pi bond가 끊어지면서 치환기가 많은 쪽에 carbocation이 만들어지고 어, lone pair electron 한 쌍은 치환기가 적은 쪽에 잠시 만들어지는 것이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는 것이죠. 이 마이너스가 proton을 attack을 해요. 그래서 여기가 보면 씨에이치투가 씨에이치쓰리가 된 것이죠. 그리고 어, carbocation이 첫 번째 단계에서 만들어지고 여기서 leaving group으로 떨어져 나온 chloro 마이너스가 치환기가 많은 쪽 carbon에 addition이 되면 전체적으로 product는 tertiary butyl 어, chloride라는 그런 product를 어, 상당히 높은 수율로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르코브니코프 어, 룰인데요. 어, 천팔백육십구 년도에 러시아 화학자인 마르코브니콥이 어, alkane의 electrophilic addition을 할 때 어, 두 개의 카본, 여기 pi bond가 끊어지면서 두 개의 카본이 반응성을 갖게 되는데 어, 이때 electrophile인 proton과 엑스 마이너스가 어, 들어가는 카본의 위치가 어, proton이 오른쪽에도 들어가고 왼쪽 카본에도 들어간다. 이런 게 아니고 이론적으로 그럴 수가 있는데 실제 어, 실험을 해봤더니 치환기가 적은 카본 쪽에 protonation이 되고 씨에이치쓰리가 되고 어, 치환기가 많은 쪽에 carbocation이 만들어지면서 엑스 마이너스가 addition이 되는 이렇게 하나의 product만 대부분이 생성이 된다 하는 그런 원리를 어, 논문으로 제안을 했고 그것이 보면 마르코브니코프 룰이에요. 음, 그래서 이러한 현상을 우리가 어, regiospecific한 현상이다라고 화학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요 어, 개념을 보게 되면 어, regiospecific한 reaction이라 하면 어떤 리액션이냐 하면 어, 뭐 꼭 addition뿐만 아니라 이제 다양한 반응에도 어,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경우는 addition이죠. 어, addition 반응이 진행이 될 때 어, 두 개의 어, 발생이 가능한 방향성이 있지만 실제로 반응은 한 개의 product만 만들어져. 즉 selec specific한 혹은 selective한 그런 product만 만들어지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regiospecific한 reaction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이러한 그 electrophilic 어, 반응에서도 어, regiospecific하게 요 product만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요 product의 그림은 어, proton이 치환기가 많은 쪽에 proton이 들어가고 어, 그다음 여기가 carbocation이 오른쪽에 만들어진 다음에 chloro 마이너스가 어, 오른쪽 카본으로 들어가는 그런 구조예요. 근데 이러한 구조는 거의 만들어지지가 않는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regiospecific한 reaction, 이러한 product만 만들어지는 것이죠.
어, 자, 조금 더 이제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마르코니코프 어, 룰이라면 어, 정의를 내리면 이제 여기 있는 문장이 되겠죠. 어, electrophile에 있는 어, proton 혹은 hydrogen이 들어가는 위치는 어느 카본이냐면 어, 치환기가 적은 카본 쪽으로 들어갑니다. 따라서 어, 에이치엑스로부터 어, 만들어진 X-는 치환기가 많은 carbon으로 addition이 됩니다. 뭐 두 개가 도, 똑같은 이야기예요. 아, 근데 어, 마르코브니코프 룰을 이렇게 단순히 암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어, 중간에 만들어지는 carbocation의 특성을 어, 이해를 잘 해서 여러분들의 원리를 이해를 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냥 이걸 그냥 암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자, 요거는 설명이 다 됐고, 자, 이런 cyclohexane을 보도록 할게요. 사이클로헥센의 어, 위에 카본은 methyl이라는 치환기 하나 더 있죠. 어, 밑에는 치환기가 여기밖에 없어요. 따라서 여기가 치환기가 많은 카본이 위쪽에 있는 것이죠. 어, 따라서 어, 에이치비알이라는 H, 어, electrophile이 있게 되면 pi bond가 끊어지면서 한 쌍의 lone pair electron은 어, 밑에 있는 카본 쪽에 잠시 이동을 해서 anion이 되고 어, 치환기가 많은 쪽에 carbocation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러면 어, 밑에 있는 carbon에 protonation이 되겠고 비알 마이너스는 치환기가 많은 쪽으로 들어가는 이런 product가 regiospecific하게 main으로 어, 얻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게 마르코브니코프 룰이에요. 음, 자, 뭐 계속 이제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음, alkane에 asymmetric한 alkane에 에이치엑스가 addition이 될 때 어, carbocation은 어, 치환기가 많은 카본 쪽에 만들어집니다. 어, 그 이유는 이제 설명을 할 텐데요. 어, 치환기가 많은 카본에 만들어지는 carbocation이 어, more stable한 어, 그런 특성을 갖기 때문에 그래요. 그 원리는 뒤에서 어, 설명을 다시 하도록 할게요. 음, 자, 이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투 methyl propane에서 어, 그 pi bond가 끊어지면서 어, carbocation이 한쪽이 만들어지고 또 다른 카본은 어, carba anion이 만들어지겠죠. 어, 그렇게 할 때 방향성은 어, 왼쪽에 있는 카본에 플러스가 만들어지면 어, tertiary carbon에 플러스가 만들어지는 것이고 어, 반대로 어, 그 씨에이치 투 여기에 플러스가 만들어진다는 이야기는 primary carbocation이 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tertiary carbocation이 primary보다는 훨씬 안정해요. 두 가지 요인에 의해서. 어, 따라서 어, primary carbocation으로는 잘 만들어지지가 않고 어, more stable한, 훨씬 much more stable한 tertiary carbocation을 만드는 이 pathway로 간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되면 chloro 마이너스는 어, 치환기가 많은 카본에 만들어진 carbocation에 Addition이 두 번째 스텝에서 되면 이렇게 어, two chloro two methyl propane이라는 이런 product가 만들어지는 것이고 어, stability가 낮은 carbocation으로 가는 이 pathway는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죠. 자, 이게 Markovnikov rule입니다. 자, 요거 뭐, 어, 요것도 설명을 앞에서 했던 건데요. 음, 어, 여기 치환기가 많은 쪽에 bromo가 addition이 되고 치환기가 적은 carbon에 하이, proton이 addition이 된 요 product가 regiospecific하게 만들어지는데 그 이유는 어, intermediate를 보게 되면 어, 이쪽 카본에 만들어진 carbocation은 어, tertiary, 그 다음에 아래쪽 카본에 만들어지는 경우는 secondary이기 때문에 어, primary와 tertiary보다는 조금 어, 에너지 갭이 어, 적긴 하지만 그래도 tertiary carbocation이 secondary보다는 어, 안정해요. more stable해요. 그래서 어, 여기에 만들어지는 intermediate로 반응은 주로 일어나게 됩니다 하는 것이죠. 이렇게 반응이 잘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자, 이제 음, 어, 좀 전에 Markovnikov rule에서 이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음, carbocation이 만들어질 때 치환기가 세 개 있는 카본의 플러스, 즉 tertiary carbocation, 어, 치환기가 두 개 있고 hydrogen이 하나 있는 secondary, 어, 치환기가 하나만 있는 어, primary, 어, 그 다음에 methyl에 있는 카본의 플러스, 이렇게 있는 경우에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치환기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 이때 만들어지는 carbocation은 more stable해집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되겠죠. 자, 요거는 이제 어, 뒤에 음, 이야기가 나오겠지만 크게 두 가지 요인이 있어요. 보면 어, 첫 번째는 어, 챕터 육에서 배웠던 hyperconjugation이 많이 일어나는 어, 치환기가 많기 때문에 하나보다는 두 개, 그리고 두 개보다는 세 개, alkyl이 있기 때문에 hyperconjugation이 더 많이 일어나게 되겠죠. tertiary로 가면 갈수록. 어, 따라서 hyperconjugation에 의해서 어, 여기 비어져 있는 pi orbital이 어, bonding을 하고 있는 sigma orbital에 의해서 stabilization 되는 효과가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증대가 되는 것이죠. 어, 두 번째 어, 요인은 어, 여기에는 없는 것이지만 alkyl group은 electron donating group이에요. 챕터 일에서 이에서 배웠죠. 어, alkyl은 electron을 카본 쪽으로 어, donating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이 electron이 부족한 carbon에 donating effect가 있다 하면 어, 이 carbocation을 어, stabilize 시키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는 것이죠. 좀 더 안정화시킨다는 이야기죠. 어, 하나보다는 두 개의 alkyl이 있으면 donating하는 파워가 더 커지겠죠. 그 다음에 tertiary 알, 어, alkyl, 세 개의 alkyl이 있기 때문에 carbocation을 stabilization 시키는 inductive effect 역시 어, 하나, 둘, 셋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더 stabilization 효과가 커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어, carbocation의 stability는 치환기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올라가게 됩니다. 이게 이제 결론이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마르코브니코프 rule에 의해서 carbocation이라는 intermediate가 어, 두 개가 만들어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하나만 만들어지는 그런 반응으로 가게 되는 regiospecific한 그런 결과를 여기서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여기 이제 어, carbocation의 특성, 뭐 잠, 구조적인 특성을 잠시 보면 어, 여기 플러스가 만들어져 있는 것이죠. 어, 그 double bond로 있을 때와 좀 달라지는 것은 어, 여기 있는 pi orbital이 비는 거죠. 비워져 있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물론 이제 어, 다른 쪽 carbon에는 anion이 만들어지는 것이지만 electron pi bond에서 electron 한 쌍을 뺏기고 난 이 카본, 즉 치환기가 많은 카본은 비워져 있는 pi orbital. 이게 특징, 특징이 되겠고 어, bond angle은 당연히 백이십 도를 유지를 하는 것이고 어, 그리고 어, 에스피투 hybridization을 유지를 하고 있고 최외곽 전자로는 여섯 개의 electron을 어, 각각 세 개의 S orbi 본, bond에 의해서 어, 공유를 하고 있는 뭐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을 이해를 해주면 되겠어요. 자, 이제 계량적인 비교를 한번 해볼 텐데요. 여기 핑크는 보면 어, methyl에 chloro가 그냥 붙어 있고 어, green color는 어, 그 ethyl에 chloro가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어, 이 blue color는 이제 secondary carbon이네요. 그죠? 씨에이치 chloro, chloro가 어, secondary carbon에 붙어 있고 여기 어, gray color는 어, tertiary carbon, 치환기가 세 개가 methyl methyl methyl이 있기 때문에 tertiary carbon에 chloro가 있어요. 자, 이때 이 각 carbon과 chloro, carbon과 chloro, carbon과 chloro, carbon과 chloro의 bond를 끊게 되면, 본, 에너지를 줘서 본드를 끊게 되면 이 carbon의 chloro 마이너스는 leaving group으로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카본의 플러스 carbocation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때 그 이 methyl, primary, secondary, tertiary carbon에 만들어지는 carbocation이 계량적으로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냐를 한번 어, 실험을 통해서, 즉 dissociation enthalpy 에너지 값을 가지고 비교를 해봤더니 가장 높은 에너지를 요구를 하는 거의 구백오십 킬로줄 per mole 정도가 필요한 게 methyl에 있는 어, chloro. 반대쪽으로 보면 가장 낮은 에너지, 어, 약 한 어, 칠백보다는 조금 적은 수치인 것 같아요. 그 정도의 에너지 값만 필요로 하는 tertiary carbon에 붙어있는 chloro. 그다음에 그 중간인 것이 primary와 secondary가 되는 것이죠. 어, 어, 따라서 이제 이런 계량적인 어, 실험을 통해서 보게 되면 치환기가 많은, 즉 어, primary, secondary, tertiary로 가는 방향이죠. 치환기가 많은 alkyl halide인 경우는 낮은 에너지로도 충분히 carbocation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본드, 즉 chloro와 carbon의 bond를 쉽게 끊는 dissociation이 쉽게 more easily 발생이 됩니다. 즉 chloro 마이너스가 잘 떨어져 나간다는 이야기죠. 그 이야기는 어, chloro 마이너스가 leaving group으로 떨어진 다음에 만들어지는 carbocation이 훨씬 안정하기 때문에 그래요. more stable하다는 이야기죠. 따라서 어, tertiary carbocation이 secondary보다 더 more stable한 그 계량적으로 비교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Primary보다는 훨씬 더 more stable한 것이 이 에너지 갭만큼 어, stability가 more stable해지는 것이죠. 어, 자, 이제 두 가지 effect 설명을 어, 했고요. 뭐 장표를 통해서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어, tertiary carbocation이 가장 stable하고 그 다음에 secondary가 곧 중, 중간, primary carbocation이 가장 unstable한, 물론 치환기가 아예 없는 경우는 더 unstable해지겠죠. 어, primary, secondary, tertiary로 stability가 증가하는 것은 첫 번째는 inductive effect, 즉 어, electron donating group인 alkyl group이 많이 붙어 있으면 붙어 있을수록 carbocation은 more stable해집니다 하는 inductive effect가 있겠고, 두 번째는 hyperconjugation이 훨씬 많이 발생이 되겠죠. 따라서 어, 비워져 있는 pi orbital이 어, bonding을 하고 있는 시그마 어, orbital에 의해서 stabilization이 되는 어, 거의 conjugation이 되는 그런 효과를 나타낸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orbital이 extension이 된다라고 그랬죠. 그런 hyperconjugation이 더 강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두 개의 요인에 의해서 tertiary carbocation이 가장 안정합니다 하는 것이죠. 자, 이제 그 음, 거의 이제 마지막 그 챕터 칠의 마지막 그 내용인데요. 음, 뭐 kinetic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제 해먼드라는 사람이 또 이론적인 제안을 하나 어, 하게 되었어요. 자, 뭐 이거로 보면 자, 요 뒤에 요 이야기는 어, 다시 그림을 통해서 좀 더 설명을 어, 하도록 할게요. 어, 이제 두 가지의 어떤 어, 형태의 반응들 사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저, 요 빨간색과 초록색을 비교를 해보면 어, 이 빨간색인 경우는 어, Gibbs free energy 값이 높기 때문에, 즉 activation 에너지 값이 높기 때문에 반응 속도가 느리겠죠.
그리고 나온 어, intermediate 자체의 stability도 보면 초록색보다는 더 높은 레벨의 에너지 값을 갖기 때문에 less stable해요. 반면에 초록색은 어, activation 에너지 값이 상대적으로 낮고 어, 따라서 반응 속도가 빠르겠죠. Fast reaction이 되고 두 개를 비교하는 것이죠. 어, 나오는 이때 생성되는 intermediate 자체의 stability가 여기보다는 더 나, 낮은 에너지 값이니까 more stable 하겠죠. 따라서 이 두 개의 반응 형태가 있다면 어, 대, 부분은 이 green color에 해당되는 이런 반응으로 진행이 된다는 것이죠. 자, 요번에 B는 이제 조금 어, 양상이 다른데요. 어, 빨간색은 보면 activation 에너지 값이 높아서 이 초록색보다 높아서 어, slow reaction이에요. 상대적으로 초록색은 조금 더 빠른 속도. 하지만 어, 만들어지는 intermediate의 stability는 초록색보다는 낮은 에너지 레벨, 즉 more stable 한 것이죠. 어, 자, 어, 이런 형태 같은 경우는 어, A와 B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green color에 의한 반응이 일어난다고 볼 수가 있고 B의 경우는 두 가지가 다 일어날 수 있어요. 그거는 이제 반응 조건에 따라 달라지겠죠. 두 개를 비교를 해보게 되면 이 빨간색 조건인 경우는 속도는 느리지만 product의 안전성이 높기 때문에 thermodynamic 어, 컨트롤이 되는 것이고 어, 초록색 pathway는 어, intermediate stability가 낮기 때문에 하지만 속도는 빨라요. 그래서 요거는 kinetic control이 되는 어, 그러한 두 가지 형태가 다 어, 일어날 수가 있어요. 단 반응 조건에 따라 빨간색으로 갈 수도 있고 초록색으로 갈 수가 있는 뭐 그런 형태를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자, 이제 어, Hammond postulate라고 하면 어, 그 왼쪽과 오른쪽 두 가지가 있는데 그 alkene의 carbocation이 만들어지는 이건 이제 intermediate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첫 번째 transition state가 있고 어, 이러한 반응인 경우는 어, endergonic reaction인 경우는 transition state 에너지 레벨이 어, reac, reagent보다는 product 쪽에 훨씬 레벨이 가깝죠. 여기는 차이가 많고 에너지 레벨이 여기는 intermediate하고 transition state가 가깝잖아요. 이런 경우에 어, 이 transition state는 product를 안정화시켜 줄 수 있는, stabilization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어, 방향성을 가지고서 반응이 진행이 된다. 이게 Hammond postulate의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보면. 어, 반대로 어, 그 exergonic reaction인 경우는 어, 그 electrophilic addition 반응의 두 번째 반응에 해당되겠죠. Intermediate carbocation이 reactant가 되는 것이고 두 번째 transition state를 경유해서 안정한 어, 최종 product alkyl halide를 얻는 이런 두 번째 반응인 경우는 거꾸로 transition state는 carbocation의 reactant와 에너지 레벨이 더 가깝기 때문에 뭐 두 개를 합치게 되면 사실은 동일한 이야기이긴 해요. 어, product보다는 어, reactant의 그 화학적인 특성, 리, reactant를 안정화시켜 줄 수 있는 요인이 많은 쪽으로 반응이 진행이 됩니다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자, 뭐 보기에는 좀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음, 자, 요거를 보면 좀 설명이 잘 될 거예요. 어, Hammond postulate에 의해서 어, 그 첫 번째 반응인 경우는 alkane으로부터 carbocation을 만드는 두 가지 pathway가 가능하지만 어, 이 carbocation이 어, less stable 하다는 이야기는 오른쪽 카본에 플러스가 만들어진다는 이야기죠. Primary니까. 그 다음에 이 초록색으로 가는 경우는 more stable한 carbocation이 만들어지는, 즉 왼쪽 카본에 만들어지는 tertiary carbon이에요. 따라서 어, more stable한 어, 이 tertiary carbon을 만드는 방향으로 transition state는 만들어집니다. 이게 Hammond postulate. 뭐 어, 그 regiospecific한 현상을 Markovnikov rule에 의해서 설명이 됐지만 요거를 조금 더 어, kinetic한 측면에서 Hammond postulate가 제안이 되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핵심은 more stable한 carbocation이 만들어지는 쪽으로 반응은 진행이 됩니다. 자, 이제 음, 그 electrophilic addition에서 그 regiospecific한 그런 product 이야기를 했지만 어, 또 다른 변수가 하나 있어요. 음, 또 다른 변수가 뭐냐면 어, carbocation을 어, 안정화를 시켜줄 수 있는 그런 현상 중에서 hydride, 즉 H 마이너스, proton은 H 플러스예요. Hydride는 H 마이너스 혹은 어, alkyl group이 carbocation 쪽으로 이동을 해서 product가 혼합물로 나오는 그런 경우. 이 경우는 carbocation의 rearrangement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그런 사례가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첫 번째 hydride shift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여기 쓰리 methyl 원 butane이라는 alkane이 있고 에이치씨엘과의 어, electrophilic addition 반응을 어, 하면 어, pi bond가 끊어지게 되면 어, 왼쪽 carbon이 secondary, 오른쪽은 primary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carbocation은 여기에 만들어지고 어, 여기가 프로, 어, carbanion이 되면서 protonation이 오른쪽 카본으로 먼저, 요 반응은 어, regiospecific하게 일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어, secondary carbocation이라는 intermediate를 만들게 돼요. 자, 여기서 어, chloro 마이너스가 여기 있는 carbocation의 addition이 되면 그냥 어, 그렇게 된 product 여기 나오네, 그죠? 비율은 안 나와 있죠. 이런 product 일단 하나가 나와요. 근데 여기에 백 퍼센트 생기는 게 아니고 어, carbocation 옆에 있는 carbon에 hydride가 하나 있는데 이 hydride가 어, carbocation으로 shift를 하게 되면 이 carbon은 tertiary carbon이에요. Tertiary carbocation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즉 어, secondary보다 좀 더 안정한 tertiary carbocation을 만들기 위해서 hydride가 shift를 하는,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어, 여기 있던 secondary carbocation이 어, tertiary carbocation으로 migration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된 다음에 이 비율이 뭐 한 조금 더 많은 것으로 되어 있네요. 그렇죠? Secondary보다는 tertiary가 조금 더 많은 거로 되어 있어요. 여기에 chloro 마이너스가 addition이 되는 요 product와 어, 본래 생겼던 secondary carbocation의 chloro 마이너스가 addition이 된 요 두 개가 적당한 비율로, 이 경우는 여기가 조금 더 비율이 많을 확률이 높죠. 뭐 사십 대 육십, 뭐 사십, 사십오 대 오십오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요런 어, product가 혼합물 형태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요거는 이제 어, 예외적인 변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을 우리가 아, hydride shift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역시 methyl도 똑같이 어, 그 shift를 통해서 그 intermediate가 좀 더 안정한 그런 intermediate를 만드는 쪽으로 어, 반응이 진행될 수가 있는 것이죠. 알켄의 치환기가 없고 primary, 어, 여기는 secondary carbon이에요. 그래서 어, secondary carba 어, carbocation이 일단 먼저 만들어지겠죠. 어, 근데 문제는 이제 그 secondary 옆에 어, tertiary butyl이라는 tertiary carbon에 있는 methyl 세 개 중에 하나가 여기로 migration shift를 하는 것이죠. 그렇게 만들어지게 되면 어, tertiary carbocation이 여기 카본에 만들어지는 것이고 secondary보다는 tertiary가 좀 더 안정하기 때문에 요 비율이 조금 더 높겠죠. 그런 다음에 chloro 마이너스가 secondary carbocation 혹은 tertiary carbocation 저게 각각 addition이 되게 되면 이 두 개의 product가 적당한 비율로 어, 혼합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반응들이 보면 어, 그 electrophilic addition 반응에서 옆에 있는 carbon에 hydride 혹은 어, alkyl group이 있을 때 카본이 작은 어, methyl이 주로 일어나겠죠. 그런 shift에 의해서 혼합물이 형성될 수도 있다 하는 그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